가성비 좋은 냉장고 추천. 대용량 냉장고 사용의 진짜 장점 알아보세요. 누구나 반하게 되는 아이템 하나 소개해드릴게요. 삼성전자 RS84DG5602M9 냉장고예요. 이거 하나만 있으면 주방이 완전 업그레이드. 846리터의 넉넉한 용량 덕분에 큰 식재료도 거뜬하게 수납할 수 있고 실버 계열의 색상이 너무 고급스러워서 주방 인테리어와 찰떡궁합이에요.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점은 바로 소음이 거의 없다는 점이에요. 밤에도 조용해서 잠을 방해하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성능도 기대 이상으로 뛰어나서 음식 보관이 완벽해졌어요. 덕분에 두 배로 행복해졌어요. 누구나 반하게 되는 아이템 하나 소개해드릴게요. 삼성 비스포크 851리터 양문형 냉장고예요. 이 제품만 있으면 대용량 보관 걱정 끝. 넉넉한 851리터 용량으로 대가족에게 딱 맞고 신선함을 오래 유지해주는 정온 기술 덕분에 과일과 채소도 싱싱하게 보관할 수 있어요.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점은 바로 auto open door 기능이에요. 손을 가볍게 갖다 대기만 해도 문이 자동으로 열려서 양손이 바쁠 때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 정말 신세계더라고요. 덕분에 두 배로 행복해졌어요. 누구나 반하게 되는 아이템 하나 소개해드릴게요. 삼성전자 852리터 2도어 양문형 냉장고예요. 이거 하나만 있으면 주방의 품격이 확 올라가요. 대용량이라 식재료 보관 걱정 없고 세련된 디자인 덕분에 주방 인테리어까지 업그레이드 되더라고요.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점은 바로 방문 설치 서비스예요. 기사님이 오셔서 위치 조정부터 사용법까지 친절하게 안내해 주셔서 너무 편하더라고요. 덕분에 두 배로 행복해졌어요.